오늘은 대림절 첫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도 우리 왕국주일 때 설명도 하고 그랬지만 성탄을 단순하게 기다리는 절기뿐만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시는 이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또한 점검하고 다지는, 결단하는 그런 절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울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 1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잠에서 깰 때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잠에서 깰 때가 벌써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우리의 육체적인 잠뿐만 아니라 영적인 무감각, 무기력, 나태로부터 깨어나야 될 것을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세상의 어둠 속에서 안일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 대충 해도 되지 뭐 꼭 그렇게까지 신앙생활 해야 되냐, 그렇게 일찍 안 가도 된다, 교회 너 아니어도 돌아간다, 너 왜 이렇게 유난이냐 라는 유혹을 받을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유혹에 넘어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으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고 적고 여성이고 오래 다녔고 그렇지 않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겨주시면 그 역할을 감당하라고 주신 마음이 있기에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 모든 사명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우리에게 다시금 이 희망을 붙잡게 합니다. 믿음의 도전을 받아들이게 하죠. 그리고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초대의 성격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대림절이다. 제가 지난 시간에 왕국주일을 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왕국주일로 인하여서 교회력에 따라서는 1년의 마지막 주를 지킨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교회력상으로 했을 땐 1년의 가장 첫 번째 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부터 교회력은 시작되는 것이죠. 새 마음과 새 정신을 가지고 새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힘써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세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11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11절 읽어보실까요? 또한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할렐루야. 깨어날 때가 되었는데 벌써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것도 늦은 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작에 일어나 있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신희성 권사님이 아들을 한번 깨워주세요. <laughs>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됐다라는 권면의 말씀. 이미 늦은 감이 있으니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눈을 뜨고 깨어서 주 오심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지금 종말론적인 이 긴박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은 점점 다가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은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될 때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강조한 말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 12절을 읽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할렐루야. 빛의 갑옷을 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의 일은 그럼 무엇입니까? 이 어둠의 일이 무엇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 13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방탕한 것, 술 취하는 것, 음란한 것, 호색, 다툼, 시기 등등의 것들이 바로 이 어둠의 일이다라고 소개합니다. 방탕하는 것, 술 취한 것, 이 술은 뭐 꼭 알코올 섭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알코올 섭취뿐만 아니라 세상의 문화, 세상의 어두운 모든 것들에 빠져 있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하고 있는 것. 그러면 이 세상의 일, 세상의 옷을 벗어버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따라하실까요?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빛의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빛의 갑옷은 믿음, 사랑, 정의, 거룩함인 것이죠. 이것을 그냥 거룩한 옷, 이렇게 의의 옷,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빛의 갑옷은 단순한 옷이 아니에요. 그냥 옷을 갈아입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영적인 전투를 준비하고자 하는 무장하는 옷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갑옷은 아무 때나 입지 않지 않습니까? 전쟁을 하는 군인들이 입는 옷이 갑옷입니다. 견고하게 짜여진 것이에요. 그래서 쇳덩이, 납 같은 걸 달기도 해서 적의 화살로부터 칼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몸을 방어하는 옷이 바로 갑옷 아니겠어요? 요즘에는 뭐 방탄조끼, 뭐 총알이 뚫지 않고 이런 것들, 그리고 무슨 이 뭐 경찰들이 이렇게 출동할 때 그 이렇게 칼, 요새 뭐 칼 휘두르고 이런 흉악범들이 많으니까 그런 옷을 입고 나가기도 합니다. 칼이 들어가지 않는 옷. 몸을 보호하기 위한 옷인 것이죠. 우리는요, 이 영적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로 옷 입으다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14절의 기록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할렐루야. 바울은 지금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개선, 그리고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선함, 이런 갱신의 여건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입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성령의 충만함이라고도 그럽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내가 교회를 다녀요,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습니다. 뭐 10년 아니면 1대, 2대, 3대, 4대, 요즘에는 어린아이들은 5대까지 이제 이 신앙의 계보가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얼마를 다니고 어떻게 했고 헌금을 얼마를 했고 주일 예배 때 뭘 봉사를 했고 찬양단을 쓰고 기도를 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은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예수님다워야 되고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 중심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또 거듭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것은요, 우리 개인적인 인간적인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삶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빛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현수막을 보시면 초가 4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대림절에 이렇게 강단 이렇게 세팅이죠, 사실 초 4개. 첫 번째 대림절 첫 번째 주에는 이 4초 중에 초 하나에다가 불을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그 저 초는 희망을 상징하는 초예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대림절 첫째 주, 세상은 여전히 어둠, 혼돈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현실을 부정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현실을 살아가고 있어요. 여전히 세상 속에서 먹고 자고 씀씀이를 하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여행도 다니고 좋은 데 가보기도 하고 또 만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현실을 부정해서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삶을 사는 것이 거룩이고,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고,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수도원들이 그래서 그런 거죠. 훌륭하죠. 세속의 삶을 끊고 절제하며 그 인생을 평생 그 수도원으로, 수도사로 살아가는 건 훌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 원하시는 삶은 이 어두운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밝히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바라보며 희망을 붙잡아야 된다 그랬어요. 세상의 어두움에 한 줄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새롭게 보는 믿음의 눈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빛은 더욱더 선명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림절의 이 희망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좋은 생각, 긍정적인 마음, 낙관적인 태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대림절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도전은 깨어있는 삶인 것입니다. 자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들어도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아멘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잠을 자지 않는 것, 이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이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무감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무뎌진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말씀을 들어도 찔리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내가 죄 가운데 한복판에 있는데도 전혀 양심에 화인 맞은 것이죠. 회개가 나오지 않는 것. 다들 그렇게 살지 않아? 에이, 어떻게 그렇게 다 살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넘어갈 거야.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야 됩니다. 누구나 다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이와 같은 것들이 핑계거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다 아시죠. 그래서 다 아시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핑계하고 어떻게 회피했고 어떻게 중심의 그 온전함을 가지지 않고 살았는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세상의 가치관에 무감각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또한 분별해 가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균형 잡힌 영적인 깨어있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플러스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구체적인 도전을 주죠. 첫 번째, 우리의 삶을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어둠의 일에 머물러 있지는 않는가? 여전히 내가 세속적이지 않는가? 죄를 짓는 것을 밥 먹듯이 하면서도 양심의 찔림조차도 없고 있지는 않는가? 방탕, 다툼, 시기, 무관심, 방종, 불평, 원망, 저주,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어요. 근데 내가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도전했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정의와 진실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새 사람을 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대림절은 단순히 성탄을 기다리는 절기에서 벗어나서 희망으로 깨어나는 절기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이제 이 잠에서, 영적 어두움에서 깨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둠의 옷을 입으십시오. 어둠의 옷을 벗으십시오. 빛의 갑옷을 입으십시오. 어둠의 옷을 입으래. 아이고 주여. 지금 마음이 급해서 그래. <laughs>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에 우리 모두가 다시금 희망을 붙잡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도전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 플러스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 목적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가지고 계신 주보의 교재, 나눔 교재도 보시면 적용과 결단의 이 숙제를 드렸어요. 하루를 시작하고 마칠 때 잠깐이라도 말씀 읽고 기도해 보시자라는 거예요. 이미들 하고 계시겠죠. 대림절 기간만이라도 뭐 이 한 달여 정도 되는 이 기간에 새벽 기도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거예요. 교회력 대림절로부터 시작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새해라는 개념을 가지고 출발을 해보는 것입니다. 수요 예배, 금요 기도에 참여해보는 겁니다. 그 참여하기 위해서 잠도 줄여야죠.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고 희생을 치러야 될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가정, 직장, 학교, 사회에서 나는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살아보십시오. 작은 친절과 정직한 말, 동료를 격려하는 이 한마디 한마디가 어둠 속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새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는데 동탄시온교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하근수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죠. 우리 감독님도 얼마 전에 지냈던 우리 감리교 어른이신데 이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무엇입니까? 간증 같은 데 나오면 많이 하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 이게 이분의 목회 철학이에요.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는 거. 옆 사람 안녕하세요. 시작. 뒷사람 앞뒤로 안녕하세요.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 인사만 잘해도 부흥한다. 인사만 잘해도 살아난다. 인사만 잘해도 성장한다. 인사만 잘해도 행복해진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물론 뭐 긍정적인 거 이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1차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사는데, 어제 우리가 전도를 나갔잖아요. 전도를 나갔는데 우리 학생들도 같이 나갔어요. 그리고 또 이제 거리 전도 처음 이렇게 참여하신 성도들도 많이 어제 참여하셨는데 어제 유독 저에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어요. 목사님, 어떻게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웃으면서 인상을 쓰면서 교회 올 거야 안 올 거야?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수 믿을까 안 믿을까? 뭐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뭐 이런 긴 얘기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네, 음성 사세요? 진천 사세요? 음성 산다. 아유, 그러시군요. 그럼 주황색 봉투 하나 받으세요. 이게 음성군은 종량제 봉투가 주황색, 진천군은 종량제 봉투가 핑크색이에요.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이걸 확인해가지고 이걸 나눠주세요. 이걸 드리면서 그 잠깐 멈칫할 때 그때 얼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플러스교에서 나왔습니다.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천국 가세요. 예수 믿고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뭐 서울 산다는 사람들도 있고 가서 열심히 사세요. 뭐 이러면 되고.
웃으면서 하라는 얘기를 어제 좀 했어요. 웃으면서 하세요. 웃으면서. 웃는 거 그 하나가 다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플러스교회 성도들은 웃으면서 인사를 자주 나누셔서 혁신도시를 다 미소 꽃밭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렇게 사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여러분들의 직장과 사회에서도 웃어요, 웃어봐요. 이 노래 알죠? 새로 나온 찬양이래나 뭐래나. 예, 아무튼 예. 웃어야 되는 것입니다. 환한 미소. 억지로 말고 뭘 이제 거울 보면서 뭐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이라 그래서 이 노력하는 것도 있기는 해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티를 좀 내자 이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시잖아요. 행복하면 행복한 티를 내라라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 청소년과 지금 그 우리 그 초등부 친구들에게서 이걸 배웠어요. 이 친구들이 우리 교회에 오면요, 가장 많이 애용하는 게 있어요. 뭐 애용해요? 라면 기계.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장로님? 전도를 자연스럽게 해요. 와, 와, 와. 이거 먹어봐. 맛있다는 거예요. 다른 데서 먹는 라면보다 우리 교회 라면기기, 자동 라면기기에서 먹는 라면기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하게 되잖아요. 먹어봐. 집에서 먹는 거랑 달라. 이 용기가 특별한 용기야. <laughs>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빨간색 테두리는 오른쪽 것만 사용하셔야 되고요. 조금 큰 용기는 왼쪽 거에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거 바꾸면 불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아이들이 전도한 라면 낮에 먹었는데 누가 오니까 또 먹고 뭐 이러면서 막 라면을 먹어요. 라면을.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믿어서 내가 좋으면 좋은 티를 좀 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뭐 복도 받고 뭐 건강도 하고 자녀들도 잘 됐고 사업도 잘 됐어. 그럼 티를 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잘 안 됐어. 그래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의 자녀가 됐고 행복한 티를 내라라는 것입니다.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티를 냅시다. 아까보다 조금 인상들이 달라지셨네요. 아, 나 여기만 있으면 무서워가지고 다 날 이렇게 좀 무섭게 봐가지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이웃에게 작은 선행을 실천하면서 사십시오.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음식을 나눈다거나 바쁜 이웃에게 시간을 내어서 뭔가 이 상황과 사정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수님의 옷을 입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루에 10분이라도 잠깐이라도 깨어있는 시간을 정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붙잡힌 바 되는 시간을 정해 놓으십시오. 그래서 기도하고 잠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잠드시는 것을 습관화해 보십시오. 우리의 이 하나하나 이 시간들이 축적되어져서 우리의 가정을, 그리고 이 도시를, 나라 민족을, 열방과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린 못해요. 그러나 빛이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빛의 자녀된 우리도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플러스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